자, 이제 다시 한번 우리 오늘의 주인공 현중 씨를 무대 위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중 씨 준비되셨나요? 네, 다시 한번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네.
아, 너무나 멋진 무대 잘 봤습니다. 네, 아, 자리 앉아주시죠. 네. 야, 이 진짜 쇼케이스에서 정말 감히 상상할 수 없는 이 무대를 우리 현중 씨를 통해서 선물 받은 느낌이라 정말 너무 기분이 좋습니다.
네. 아유, 그렇게 생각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질의응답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에 앞서 잠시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본 쇼케이스는 김현중 씨의 3집 정규 앨범 My Sun을 발표하는 자리입니다. 고로 우리 현중 씨의 개인적인 질문은 지양하고요. 앨범 관련 질문들로 오늘 첫 선을 보이는 자리에 좀 더 많은 힘을 실어주시길 바랍니다. 자, 질문 있는 기자님 계시면요. 저희가 마이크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질문 있는 기자님 계실까요? 네.
아, 아, 아.
아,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네.
아, 네.
저는 뉴스원의 황미영 기자고요.
네, 안녕하세요.
노래 잘 들었습니다.
네.
제가 알기로 12년 만에 이런 새 앨범 관련 간담회를 하는 걸로 알고 있는데 그동안 많은 일이 있었기 때문에 용기를 내기가 좀 쉽지 않았을 것 같다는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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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이런 자리를 만들도록 마음먹은 계기나 뭐 힘을 준 존재가 있다면 궁금하고요.
음.
그다음에 이번 앨범이 분기점이라고 했는데 이 앨범을 시작으로 뭐 달라지는 김현중 씨의 모습이나 활동이 있다면 뭐가 있을지.
네.
네. 12년 만에 이렇게 새 앨범을 가지고 간담회를 하는데, 사실은 굉장히 빨리 이런 자리에서 인사를 드리고 싶었어요. 하지만 팬데믹이란 상황에서 또 4년이 지체되고 그 전에 군대라는 시간도 있었고요. 또 여러 가지 일들이 있었는데요. 그래서 이 12년 만에 이 자리가 굉장히 저한테는 뜻밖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시 이 자리에서 여러분들을 이렇게 초대를 해서 이런 얘기를 할 수 있는 것도 어느 정도 마음에 대한 안정도 돼 있고, 그다음에 앞으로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 각오, 그런 것들도 흔들리지 않게끔 제가 주관이 잘 섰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앞으로의 활동 계획이라고 크게 달라질 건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쇼프로를 나가거나 막 그럴 것 같지는 않거든요. 나갈 수 있으면 나가는데요. 하지만 이전과 같이 이제 앨범을 냈으니까 전 세계에 계신 많은 팬 여러분과 이 노래에 대해서 공감을 좀 하고요. 또 월드투어를 계속 돌 생각이고요. 한국에서도 이제 공연 위주의 많은 활동들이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음악 방송이 있으면은 또 좋은 노래 들려드리고, 그런 솔직한 심정이에요. 그냥 어느 무대라도 이렇게 노래를 하고 제가 좋아하는 이 밴드 음악이라는 음악을 할 수 있다면은 그 자리에 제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앞으로도 페스티벌 뭐 어떤 밴드 페스티벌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나가고 싶은 마음이 커요.
네, 기대하겠습니다. 더불어 사실 오늘 이렇게 자리를 마련한 계기와 함께 존재가 있다면 또 어떤 존재가 있는지 물론 노래로도 많이 담아내셨지만 혹시 있을까요?
존재라니?
네, 그러니까 이 무대와 또 이 노래들을 만들어서 지금까지 할 수 있었던 그 원동력 혹은 뭐 존재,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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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래도 그거는 어떠한 글쎄요, 어떠한 상황에서도 저를 믿고 지탱해 주시는 많은 팬 여러분들, 그리고 저희 가족들, 그리고 저를 응원해 주시는 많은 분들께서 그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있었던 것 같아요. 그들이 없었다면은 저도 물론 시작부터 못 왔겠지만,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가수로서 이런 노래로서 미약하지만 그들에게 위로가 될 수 있는 그런 사람이 앞으로는 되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예. 아, 네. 질문 감사드리고 또 성실하게 답변해 주신 우리 현중 씨께도 감사합니다.
네.
또 다른 질문 있는 기자님 계실까요? 네. 요 가운데 중앙에 검정 스웨터 입으신 우리 기자님께 마이크 좀 전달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 IMBC의 이호영이고요.
네.
네.
아까 앞서서 아드님 잠깐 이야기해 주셨어가지고 이렇게 좀 사적인 영역의 솔직한 이야기를 좀 전면에 내세우시기까지 결단이 좀 필요하셨을 것 같아요.
네. 네.
그 강단 있는 선택하기까지의 과정이나 생각들 좀 구체적으로 풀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추가로 예전이랑 비교해서 그 딕션, 발음이 조금 달라지신 것 같아가지고요.
네.
뭐 의도하신 건지 답변도 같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글쎄요. 제가 뭐 딕션이 뭐 크게 달라졌다고는 개인적으로 생각하지 않지만 그렇게 느껴주셨던 게 뭐 아까도 이제 슬기 씨랑 내려와서 얘기를 하는데 뭔가 많이 변하셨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네.
분위기도 다르고 정말 뭔가 다르더라고요.
아, 그래요.
예.
그렇게 바꾸려고 노력을 하진 않았어요. 사실 제가 그러면서 앞으로 제가 이제 주변에 이제 좋은 사람들과 같이 음악하는 사람들의 영향이지 않을까 해요. 그들과 이제 24시간을 붙어 있다 보니까 그들과의 소통할 수 있는 편안한 말투, 그리고 그런 것들이 저를 서서히 바꾼 것 같아요. 물론 저희 아들에 대한 존재도 저를 이렇게 바꾸게 된 계기가 물론 확실하고 생각하고요. 그런 결정에 대해서 이렇게 세상 밖으로 나왔다고 이제 얘기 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그것 때문에 이게 제가 결심을 했다가 아니라 그냥 자연스럽게 제가 그렇게 변하게 되는 것 같아요. 저도 모르게 그냥 흘러가는 대로 내가 지금 37살의 김현중이 하고 싶은 얘기가 바로 여기다 라고 얘기 드릴 수 있고, 또 39살, 또 40살, 계속 앞으로 앨범을 내겠죠.
네. 네.
가능하다면.
네, 네, 네.
그러면 그때그때 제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이번 앨범을 통해서 느끼게 된 것 같아요. 내가 그 지난 앨범을 꾸준히 내서 13년간 솔로가 이제 13년이 됐는데요. 그 13년간 어떻게 내가 살아왔구나라는 걸 그때그때 음악을 들어보면, 아, 내가 이런 마인드를 가졌었구나.
예, 예.
지금의 생각은 이렇구나라고 지금 생각이 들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의 내가 살았던 지금까지 나의 삶의 방향이 이렇다라는 거지, 이게 큰 결정이다 이게 아니라 제가 살아왔던 게 이런 이야기들이고 내가 지나왔던 이야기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앨범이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세월의 흐름에 따라 이제 나의 가족이 또 생기고 한 건데 이걸 이제 일부러 하려고 하지 않아도 이렇게 변화의 흐름 속에 내 이야기를 담다 보니 그게 노래가 돼 있는 거죠.
네.
네, 맞습니다. 질문 주신 기자님 감사드리고요. 또 다른 질문, 아까 손 들어주신 우리 왼편에 계신 기자님, 네, 계셨죠? 네. 예, 질문 받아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안녕하세요. 조이뉴스 24 이미영 기자입니다.
반갑습니다.
방금 전에 한 질문하고 좀 겹치긴 하는데 좀 앨범 제목이 My Son이기도 하고 아빠가 된 뒤에 삶의 가치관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런 것들이 앨범에 반영됐는지 궁금합니다.
네. 네.
My Son 음악이 굉장히 웅장한데 좀 밴드 음악으로 돌아오게 된 계기도 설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음악적으로 다양한 궁금한 점이 있으신 것 같아요.
네. 네, 어쨌든 마지막 질문부터 제가 거꾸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자 하면요.
예, 예, 예.
저는 원래 저의 가치관은 밴드 음악을 굉장히 좋아하는 사람이었어요.
그렇죠.
중학교 시절부터 계속 밴드 음악을 했고, 근데 이제 대중분들에게 그런 이미지보다는 조금 연기하는 이미지나 이런 것들 때문에 좀 가려졌었던 부분이 좀 컸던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렇죠.
근데 계속해서 밴드 음악을 추구해 왔고요. 그리고 앞으로도 계속 이런 음악, 밴드 음악을 할 거고요.
네.
그다음에 또 그 뒷질문 같은 경우에는 이 My Son이라는 대곡은 1절, 2절, 3절에 대한 나에 대한 son이 있어요. 1절은 아버지에 대한 son이고요. 2절은 나의 아들에 대한 son, 그리고 3절은 나를 지켜주고 사랑해준 가족, 팬분들에 대한 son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그랬던 것 같아요. 내가 첫 번째 son 아버지를 봤을 때 항상 나를 밝혀주시고 힘이 되시던 분이 이제는 내가 그 사람의 위치가 돼 보니 내가 이제 그 사람을 밝혀줘야 될 때가 왔구나 라고 싶고요. 그 다음에 내가 또 이렇게 누군가를 밝혀주자니 또 너무나도 무한히 저의 에너지를 필요로 하는 나의 son이 생겼어요.
예.
그렇기 때문에 네.
그렇죠. 책임감이 막중하죠.
그리고 마지막 나의 son, 나의 팬분들, 그리고 나를 사랑해주시는 많은 분들, 가족분들에게 이제 내가 한 사회에 당신들이 주는 빛을 받고 여기까지 왔으니 이제는 내가 당신들에게 빛을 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다라는 의미를 좀 담아봤어요. 네.
예, 네. 이렇게 거의 우리 김현중 씨의 전부를 이 노래 안에 담아낸 것 같습니다. 네, 역시 정면에 계신 우리 기자님 아까 앞서 손 들어주셨습니다. 네, 맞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 연합뉴스 안정훈이라고 하는데요.
네. 네.
어찌됐든 우여곡절을 많이 겪으셨고 이제 억울한 부분도 있으실 텐데 가요계 이제 다른 분들은 컴백을 그렇게 곱게 보지 않는 분들도 계실 것 같거든요. 네, 그런 분들에게 혹시 뭐 설득하실 말이라든지 해주고 싶은 말이 있으시면 좀 여쭤보고 싶습니다.
글쎄요, 그들을 설득한다고 그들이 변화할 것 같진 않아요. 제가 지금까지 솔직히 느껴본 여러 방면의 모든 것들을 엮어보니까 세상은 절대로 반이라고 정의할 수 없는 것 같아요. 나를 좋아하는 사람, 싫어하는 사람 반으로 정의할 수 없다고 생각하고요. 또 각자의 개인이 있다고 생각해요. 나를 시기하는 사람, 나를 부러워하는 사람, 되게 많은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다 설득하자면은 제 인생이 너무 피곤할 것 같아요. 근데 제가 이렇게 무대 위에서 노래를 하고 계속 제가 하고자 하는 걸 보여주신다면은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을 나의 편으로 만든다는 건 불가능이라고 이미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만큼 제가 한 발 한 발 더 나아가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입 바른 소리로 뭔가 이렇다 저렇다 할 그런 상황은 아니라고 지금까지의 생각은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어서 또 질문, 네, 바로 옆에 계신 우리 기자님께 또 마이크 전달 드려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매일경제 스타투데이 박세영 기자입니다.
네.
컴백 축하드리고요. 네, 이번 앨범이 어쨌든 정규 앨범이고 많은 곡들이 수록됐는데 아까 곡 설명도 해주셨다시피 이제 어떻게 보면은 김현중 씨가 힘든 시간을 겪지 않았으면 나오기 어려웠을 깊은 감정까지도 많이 담겨 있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각 곡들마다.
네.
그래서 작업 기간이 물론 기셨을 테고 많은 생각들을 하는 시간들이 많으셨을 텐데 그 시간 동안 음악적으로 그리고 인간적으로 내가 스스로 어떻게 성장했고 성숙해졌다고 생각하시는지 자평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질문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번 앨범하고도 맞닿아 있는 질문인 것 같기도 합니다.
네.
예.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곡에 대한 이 곡을 썼을 때 순간에 나에 대한 기분 상태나 나에 대한 그때 어땠구나라는 생각을 되짚게 돼요. 근데 Sickness 같은 경우에는 그때 제가 코로나 때는 엄청 힘들었었어요. 공연도 못하고 해외도 못 나가고 그래서 굉장히 힘든 시기에서 이 Sickness라는 곡을 썼는데 지금 생각해보면은 물론 Sickness가 나쁜 곡이 아니지만 조금 더 내가 그때 유연하게 좀 나에 대해서 코로나라는 걸 컨트롤했었다면 조금 더 이거보단 좀 부드러운 표현이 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좀 해요.
예.
그리고 또 지금 오늘 와서 이제 발매일이 돼서 오늘 생각해보니까 아, 나의 2년이라는 시간이 여기에 담겼는데 2년 동안에도 내가 생각이 이렇게 변했구나. 사실 이 앨범을 작년 1월 11일, 10, 재작년이죠?
예, 예, 예.
부터 기획을 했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좀 달에 가고 싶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어렸을 때부터 했어요. 그리고 어떤 이에게 이런 말을 들었어요. 달에 간 사람이 사실 3명이 있는데 그 중에 달을 못 밟아본 콜린스라는 사람이 있다. 그리고 그 콜린스에 대해서 이렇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그런 얘기를 듣는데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요. 아, 정말 저 사람은 저 달의 뒷면을 봤지만 사실은 그 사람이 말하기에는 눈을 감은 것처럼 칠흑 같은 어둠이라고 말했거든요. 사실 우리가 눈 감으면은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 사람은 그렇게 어려운 길을 택해서 깨달은 점은 결국에 내가 지금 죽는지 사는지도 모르는 상황에서 지구로 돌아갔을 때 나의 친구, 내 가족들, 날 사랑하는 사람, 날 미워하는 사람, 이 모든 사람을 다 사랑하게 됐다는 거예요.
네.
그래서 그 콜린스라는 사람을 빗대어서 제 얘기를 좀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이번 앨범은 좀 콜린스라는 인물에 대해서 많이 연구하고 또 모든 이들에게 조금 성숙하게끔 타인을 상상하면서 한 곡 한 곡 만들다 보니까 2년 동안 제 자아나 제 생각도 많이 변화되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네, 멋진 답변 감사드립니다. 자, 시간 관계상 마지막 질문이 될 것 같은데요. 질문 있는 기자님 또 계실까요? 네, 그럼 제가 궁금했던 질문을 끝으로 오늘 질의응답 시간을 좀 마무리해볼까 합니다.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오면서 우리 현중 씨에 대한 여러 가지 기사와 이야기들을 보면서 곧 앨범 발매 기념 콘서트를 하신다고 들었습니다.
네. 아, 네. 네. 뭐 앨범 발매 기념 콘서트를 이제 예스24 라이브로에서 3월 4일 이제 하는데, 네, 솔직히 말씀드려서 뭐 김현중이 아, 제가 저런 음악을 했어 라고 이렇게 깜짝 뭐 이게 아니라 저는 원래 이런 음악을 하고 있었고요. 좀 많은 사람들을 초대해서 내가 그동안 팬들에게 대중들에게 못 보여던 모습들을 좀 많이 보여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한국에서도 이제 본격적으로 열심히 활동을 해보고 네, 좀 즐길 생각이에요. 너무 해외만 돌다 보니까 한국에 계신 팬 여러분들이 좀 섭섭하는 해하시는 부분도 있어서 이제는 해외 비중을 줄일 수는 없지만 한국 비중을 더 늘리는 방면으로 좀 활동을 할 테니까요.
맞아요. 네.
3월 4일에 있을 콘서트 이제 온오프라인으로 다 하거든요. 온라인도 오프라인도.
관람 포인트 있으면 좀 미리 말씀해 주시면, 예, 뭐.
글쎄, 아무래도 포인트라면은 지금 이렇게 딱딱한 자리에서 딱딱한 모습의 김현중보다는 조금 더 프리하고 무대에서 좀 놀 줄 아는 좀 밴드를 좋아하는 김현중을 더 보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네. 기대됩니다. 자, 이제 저희 마지막 인사를 위해서 잠시 일어서 주시겠습니까? 네. 앞으로 살짝 걸음 옮겨주시고요. 자, 먼 걸음 해주신 우리 기자님들께 마지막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
정말 춥다면 추운 날씨인데요. 이렇게 많은 기자분들께서 관심 가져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들이 저한테 하고 싶었던 말들이 굉장히 많을 것 같아요. 하지만 이 짧은 시간에 그 궁금증을 해소를 못해 드리는 자리라서 정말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정말 여러분 나중에 기회가 있다면은 오다 가다가 콘서트장에서나 뭐 신문사라든가 카페에서 여러분 만나게 되면요. 뭐 성실하게 답변 다 해드릴 테니까요. 기회가 되신다면 언제든 회사로 연락 주셔서 궁금한 점들 물어보시면 질의에 확실하게 성심껏 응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우리 김현중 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무대 뒤로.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